안녕하세요. 은호레터의 은호입니다. 8월 27일 화요일 전달드릴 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월요일 미국 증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엔비디아의 2분기 실적은 좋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조금만 떨어져도 주가에 타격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애플이 신제품 발표 이벤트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금값이 사상 최고치에 근접했습니다. 캐나다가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 관세를 부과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베이징에서 열린 세계 로봇 컨퍼런스에서 역대 최대인 27개의 휴머노이드가 공개되었습니다. IBM은 중국에서 하드웨어 연구팀을 폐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최근 위안화를 이용한 캐리 트레이드가 더 안정적이라는 평가받고 있습니다. 애플은 2025년 1월 1일에 새로운 CFO로 임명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자세하게 하나씩 살펴볼까요? 미국 주식시장은 기술주가 하락하면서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0.85%, S&P 500 지수는 마이너스 0.32% 하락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앞두고 2.25% 하락하며 시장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로 예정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는 기술 섹터와 시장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다우 지수는 0.16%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에너지 및 소형주 섹터가 강세를 보인 덕분입니다. 최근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를 시사하면서 시장은 긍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9월이 역사적으로 변동성이 큰 시기인 만큼 향후 지표와 실적 발표에 따라 시장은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인해 기술주에서 에너지 및 소형주로의 로테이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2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시장 기대치를 조금이라도 충족하지 못할 경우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올해 150% 이상 상승했으며 이는 AI 관련 주식 랠리의 주요 동력이었습니다. 하지만 높은 기대감 속에서 매출 성장이 둔화되거나 차세대 AI 칩 생산이 지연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우려가 존재합니다. 엔비디아는 2분기 매출이 약 286억 8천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며 3분기에도 매출이 75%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애플이 9월 9일에 신제품 발표 이벤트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아이폰 16과 새로운 애플워치 모델이 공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iOS 18의 출시 일정도 발표할 것으로 보이며 iOS 18에는 인공지능 기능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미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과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 금 가격이 상승하며 최근 기록한 사상 최고치에 근접했습니다. 현물금은 온스당 2518.47달러로 0.3% 상승했으며 미국 금 선물은 2555.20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신호와 중동의 불안정한 정세가 금 수요를 촉진하고 있으며 인도와 중국에서의 금 수요도 앞으로 몇 달 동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함께 은, 백금, 팔라듐도 소폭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캐나다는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 100% 관세를 부과할 계획이며 이에 따라 중국에서 생산된 테슬라 전기차도 영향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 또한 캐나다는 중국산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해 25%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관세는 10월 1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캐나다 트뤼도 총리는 중국의 과잉 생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조치라고 밝히며 추가적인 제재도 고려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베이징에서 열린 세계 로봇 컨퍼런스에서 역대 최대로 27개의 휴머노이드가 공개되었습니다. 테슬라의 옵티머스는 투명한 상자에 전시한 반면 중국 기업들은 악기를 연주하거나 음료를 제공하는 등 다양한 기능을 가진 휴머노이드를 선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1에서 2년 내에 제조업에서 실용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휴머노이드가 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로봇 산업에 대한 투자는 1,000억 위안을 넘었으며 자국 내 휴머노이드 공급망에서 95% 이상의 자급자족이 가능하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번 행사에서 로봇을 직접 시연하지 않았습니다. IBM은 중국에서 하드웨어 연구팀을 폐쇄하기로 결정했으며 이로 인해 약 1,000명의 직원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번 결정은 미중 간의 지정학적 긴장과 관련이 있으며 해당 연구 업무는 인도 등 다른 국가로 이전될 예정입니다. 이 결정은 경제 침체와 규제 강화, 외국 기술 대체를 추구하는 중국의 정책으로 인해 외국 기업들이 중국에서 사업을 축소하는 추세를 반영합니다. 최근 엔화 캐리 트레이드가 일본 엔화의 급등으로 큰 타격을 받으면서 위안화를 이용한 캐리 트레이드가 더 안정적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위안화 캐리 트레이드는 중국의 수출업체와 다국적 기업들이 참여하는데 이들은 위안화를 차입해 고수익 자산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경기 침체로 인해 중앙은행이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한동안 위안화 캐리 트레이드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플은 2025년 1월 1일에 루카 마에스트리를 대신해 현재 애플의 재무기획 및 분석 부사장인 케반 파레크를 새로운 CFO로 임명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마에스트리는 2014년부터 애플의 CFO를 맡아왔으며 그의 재임 기간 동안 애플의 연간 매출과 순이익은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마에스트리는 IT, 보안, 부동산 개발팀을 이끌 예정입니다.
오늘 전달해드릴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은퇴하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